사장님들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머리 아프시죠? 특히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에서 판매하시는 사장님들, 내가 신고를 해야 하나? 뭘 챙겨야 하나? 진짜 고민 많으실 거예요.
사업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출이 적으신 사장님도, 매달 몇 천만 원씩 꾸준히 버는 셀러 사장님도 도대체 종합소득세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 많으시죠? 오늘 이 영상은 그런 사장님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세무 지식 일도 몰라도 괜찮아요. 사장님 상황에 맞춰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신고하면 되는지 하나하나 같이 정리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신고가 훨씬 가볍게 느껴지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고 실수는 피하고 절세 팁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쿠팡 운영하시는 사장님, 매출이 적어도 적자여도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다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무신고 가산세 최대 이십 퍼센트입니다. 거기에 추후 세무조사까지 올 수 있어요. 세무서는 신고 안 한 사람을 먼저 보기 때문이죠.
특히 사업 초기에 적자가 나셨더라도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아무리 적자라도 신고 자체가 다음에 절세에 도움이 되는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사장님 매출이 얼마인지에 따라 신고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연매출 육천만 원 미만이시면 단순 경비율, 장부 안 써도 괜찮습니다. 업종별로 정해진 비율만큼 자동으로 비용 인정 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의류 소매업은 육십 퍼센트 경비로 인정됩니다. 육천만 원 이상에서 삼억 원 미만이신 사장님은 간편장부 적용됩니다. 수입 지출 기록이 필수고요. 카드 계좌 등 증빙이 있어야 경비를 인정받으실 수 있어요. 증빙이 없으면 실제 지출이 있어도 영 원으로 처리되세요. 매출이 삼억 원 이상이시면 복식부기입니다. 법인급 셀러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재무제표 작성과 세무사 도움이 필수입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라면 세무사 검토도 받으셔야 돼요.
종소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총 수익 금액, 즉 매출입니다. 여기서 실수가 많으세요.
스마트스토어, 쿠팡, 지그재그, 자사몰 모든 플랫폼 매출을 합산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오프라인 매장이 있으시면 그 매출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상품 가격만 보시면 안 됩니다. 무료 배송이 아니라면 고객한테 받은 배송비 수입 등도 매출로 포함됩니다.
반품 취소는 당연히 매출에서 빠지고요. 스마트스토어는 판매자 센터, 쿠팡은 쿠팡 윙에서 연매출 데이터를 엑셀로 다운받아 정리해야 하실 수 있습니다.
세금을 줄이려면 경비를 잘 챙기셔야 돼요. 그런데 아무거나 넣으시면 큰일 납니다.
사장님들, 종합소득세에서 가장 중요한 절세 포인트는 사업과 관련된 경비를 얼마나 잘 챙기느냐입니다. 그런데 막상 정리하려면 이게 되는 건가 싶은 것들이 많죠. 그래서 실제 사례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요, 상품 매입비가 있습니다. 도매처에서 물건을 사셨다면 세금 계산서나 카드 영수증 꼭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플랫폼 수수료가 있죠. 네이버, 쿠팡에서 자동으로 떼가는 수수료, 이것도 무조건 경비 처리가 됩니다. 세 번째로 광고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광고를 돌리셨다면 카드 결제 내역으로 경비가 인정이 돼요. 여기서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구글 같은 해외 사업자의 경우 카드 결제부는 해외 결제 내역을 따로 주셔야 합니다. 홈택스에 카드 등록했는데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국세청은 세금 기반이라 국세청 내역에 누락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카드사에 해외 결제 내역을 따로 요청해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쇼핑몰 하시면 자주 결제하시게 될 배송비, 포장비가 있죠. 택배비, 반품 배송비, 포장 박스, 테이프 구입비 모두 경비 인정됩니다. 결제한 카드 내역이나 세금 계산서 챙기시면 됩니다. 쇼핑몰 하시면 보통 집에서 하시다가 매출 어느 정도 커지면 따로 사무실이나 창고 얻으시더라고요. 거기서 발생된 사무실이나 창고 임대료, 전기세, 수도세도 비용 처리 가능해요. 단, 임대차 계약서와 이체 내역, 세금 계산서 등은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통신비, 사업용 인터넷이나 휴대폰 요금도 인정됩니다. 피팅 모델 고용하신 의류 셀러, 웹 디자이너에게 외주 맡기신 분들, 이건 프리랜서 인건비로 처리 가능합니다. 단 삼 점 삼 퍼센트 원천 징수하고 지급 명세서 제출하셔야 인건비 인정이 됩니다.
또 하나가 있죠. 의류나 인테리어 잡화 촬영하시는 분들 중에 스튜디오 빌려서 촬영하시는 경우도 많으시잖아요. 그 스튜디오 대여비도 당연히 사업 관련 비용이니까 경비 처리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주 나오는 실수가 있습니다. 거래명세서는 증빙이 아닙니다. 세금계산서, 카드 영수증, 현금 영수증만 인정됩니다.
요약하자면 사업에 꼭 필요한 지출, 증빙 자료 이 두 가지가 있으면 대부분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안 될 것 같아도 버리지 말고 일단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해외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수익 금액을 총액으로 볼 것인가, 순액으로 볼 것인가 핵심 이슈죠.
핵심 기준은 딱 하나! 누가 재고 책임을 지느냐입니다.
사장님이 물건을 직접 사서 보관하고 클레임, 교환까지 책임진다면 판매로 봅니다. 따라서 총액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반대로 단순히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대신 구매해주고 수수료만 받는다면 용역이니까 순액 인식이 가능합니다. 이 판단은 부가가치세에도 영향을 줍니다. 실무에서 헷갈리시면 반드시 세무대리인과 상의하세요.
이제 정말 실전 꿀팁, 사장님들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매출 거의 없는데 신고해야 되나요?
네, 가산세 피하려면 꼭 하셔야 돼요.
사업 중단했는데도요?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다면 소득이 없더라도 신고는 하셔야 됩니다.
증빙이 부족합니다.
단순 경비율 대상자라면 단순 경비율 신고가 유리하게 됩니다. 단, 실제 경비가 더 많다면 증빙을 최대한 챙기세요.
개인용 계좌로 써도 되나요?
사업용 계좌와 카드는 따로 쓰는 게 기본입니다. 정리도 쉬워지고 증빙도 깔끔해집니다.
사장님들께서 종합소득세 신고 전에 매출이 얼마가 되느냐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사실 중요한 건 실제로 얼마가 남았느냐, 즉 순이익을 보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 수수료나 광고비를 감안 안 하고 매출만 보고 판단하시는 사장님들이 꽤 많으세요.
예를 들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네이버페이 결제 수수료랑 네이버 쇼핑 유입 수수료까지 더하면 실제 체감 수수료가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경우도 많고요.
쿠팡도 의류랑 잡화처럼 수수료가 십 퍼센트가 넘는 카테고리도 있죠. 거기다 자사몰 운영하시면 피지 수수료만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갑니다.
이런 걸 미리 계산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세금이 많이 나왔다는 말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계산해 보세요. 판매가에서 수수료를 빼고 광고비도 차감하고 필요 경비까지 차감을 해야 실제 이익입니다. 이게 바로 세금이 부과되는 기준이 되는 소득입니다. 요즘은 플랫폼 구조나 수수료 체계가 워낙 다양해서 그 흐름만 잘 이해하셔도 절세가 한결 쉬워집니다.
신고 전에 마지막 체크리스트, 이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반품 환불은 그때그때 차감하시면 되고요. 사적인 지출은 경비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 가족 외식이나 여행비, 아이 학원비 같은 건 아무리 카드로 결제해도 사업과 무관한 경비로 불인정입니다. 세무조사할 때 대표적인 적발 포인트예요. 그리고 증빙 없이 경비를 처리하시면 안 됩니다. 영수증이나 세금 계산서 없는 지출은 실제로 돈을 썼어도 세금에선 인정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카드 영수증, 세금 계산서 중 하나는 꼭 챙기세요. 마지막으로 신고 기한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종합소득세는 오월 일일부터 올해는 유월 이일까지입니다. 하루만 지나도 무신고 가산세가 부과되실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고 여유 있게 신고하세요.
사장님, 어렵게만 느껴지셨던 종소세 신고, 오늘 영상으로 더 명확해지셨나요?
사업 규모에 맞게 장부 제대로 쓰고 증빙 꼼꼼하게 챙기시면 절세도 가능합니다.
신고는 오월 한 달이고요. 미미택스가 사장님의 든든한 세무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또 봐요, 우리!
또 봐요, 우리!